크사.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사회학과 사 학년에 재학 중인 김지수라고 합니다. 저는 지금 미국 화학 제조회사에서 마케팅 인턴으로 파트타임을 어, 가고 있고요. 지금은 출근길입니다. 저는 지금 점심시간이라 밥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어, 원래 점심시간에 주로 사수분들이랑 잼이나 웨스트게이트를 가서 밥을 먹는데 오늘은 두 분 모두 다 재택이셔서 저 혼자 밥을 먹으러 잼에 가고 있습니다. 크사. 저는 방금 퇴근하고 집에 재도착을 했습니다. 원래 퇴근은 다섯 시인데 어, 오늘 생각보다 일이 많이 없어서 이른 퇴근을 하게 되었어요. 회사 분위기 같은 경우에는 어, 야근은 거의 없는 편이고 사수분들도 좋으셔서 굉장히 많은 걸 배울 수 있는 환경에서 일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또 여기에서는 파트타임 인턴을 학기 중에 하는 게 흔하기도 하고 저 또한 이제 막학기를 다니고 있어서 졸업 전에 이제 인턴 한 번 더 해야겠다라는 생각으로 링크드인에 보이는 모든 마케팅 인턴에 지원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연락 온 곳들 중에서 현재 회사에서 지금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Student Pass를 가지고 있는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싱가포르 법상으로 일주일에 열여섯 시간까지 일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 또한 일주일에 이틀 하루 여섯 시간씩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곧 여름 인턴을 시작하려고 하는 친구들이 많을 텐데 제가 드릴 수 있는 조언은 인턴 일지를 쓰는 것인데요. 어, 나중에 인턴 끝나고 나서 내가 뭘 했지 하고 생각을 하려고 하다 보면 기억이 잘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날 그날 끝날 때마다 오늘은 뭘 배웠고, 오늘은 어떤 업무를 했고, 어떤 피드백을 받았고, 어떤 성과를 냈고 이런 것들을 정리를 하면 나중에 이력서를 업데이트할 때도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내일 스페인어 시험이 있어서 그거를 준비하러 공부를 하다가 하루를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안녕! 크사.
저희 인턴 브이로그 시작합니다. 와!
출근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네. 그 출근을 할 때 있어서 평균적으로 얼마나 걸리는지. 저는 딱 한 시간 걸려요. 저는 한 시간 한 시간 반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환승을 해야 돼서 앞으로 인턴할 친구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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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일을 하시나요?
아, 저는 지금 현재 티비더블유에이에서 싱가포르 Airline brand management 일을 하고 있습니다. 채영님은 지금 무슨 일을 하고 있나요?
저는 어, 엠에스디라는 회사에서 연구 쪽을 하고 있어서 리서치 인턴.
와, 그 이제 출근길에 무조건 들어야 하는 노래가 있나요?
네. 노래요? 어, 저는 출근할 때 어, 대부분 노래보다는 약간 오디오북을 많이 듣긴 하는데 노래로는 좀 잔잔한 걸 좀 듣는 것 같아요.
네. 어,
왜냐면 아침에 좀 많이 피곤하니까 졸리니까 약간 chill한 알앤비 쪽 노래 <laughs> 네, 그런 거 듣는 것 같습니다.
잔잔한 거. 어, 어, 알앤비 쪽. 알앤비 쪽. 저는 제 출근길 노래는 이제 맥 밀러의 Swimming이라는 앨범을 되게 좋아하는데요.
오, 너무 좋죠. 너무 좋죠.
무조건 들어야 됩니다.
맞아요.
강추. <laughs>
집에서 버스를 타서 일구구를 타서 블루웨이까지 지하철역까지 갈, 가고 있습니다.
네, 저희 출근길이 그래도 다행히도 겹쳐서 가끔 이렇게 우연찮게 마주칠 때도 있거든요.
맞아요. 다른 인턴 하시는 분들이랑도 가끔씩 만나면 인사하고
맞아요. 그래도 그렇죠. 그럴 때마다 이렇게 조금씩 small talk 하면서 좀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 잠 좀, 잠 좀 깨면서, 이게 제일 중요하긴 한데 잠 좀 깨면서 어, 출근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잠 좀 깨면서 맞아 맞아 잠 좀 깨면서
그러면 좀 이따 엠알티역에서 만나요.
버스에서 막 흔들리네요.
흔들리는 건 어쩔 수 없어. <laughs> 그러면은 저희들은 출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크사.
네, 저는 이제 <laughs> 그 부에나비스타 엠알티를 내려서 이제 약 십 분 정도? 십오 분? 십 분 정도 걸어가면 회사가 있거든요. 지금 제가 인턴 친구를 오는 길에 만나서 Say hi! 이 친구도 브이로그를 찍습니다.
Tell me, tell me something quarantine. 어, 유튜버입니다.
You?
Wait, are you a YouTuber? No, right?
No.
Okay.
Uh,
브이로그를 찍습니다.
uh,
Saying, saying like you take vlogs.
아! Okay, say again.
브이로그를 찍습니다.
이, 브이로그를 찍습니다.
브이로그를 찍습니다. 어, Bye.
크사.
오피스 오 층이지만 그래서 실험하러 지금 사 층에 내려왔고요. 실험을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네, 저 이제 퇴근을 했고요. 원래 여섯 시 정도에 퇴근을 하는데 오늘은 좀 늦게 끝나서 여섯 시 반 정도에 퇴근을 했고 지금 이제 지하철역으로 다시 돌아가고 있습니다. 집에 가려면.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제 다시 한 시간 정도 걸려서 집에 갈 예정입니다.
크사.
네, 저는 이제 퇴근하고 집에 왔고요. 저녁도 먹고 왔고요. 어, 저녁은 대부분 어, 집에 들어오기 전에 따빠를 해서 오거나 아니면 이제 기숙사 canteen 밑에서 밥을 친구들이랑 먹거나 아니면 인턴 친구들이랑 같이 밥을 먹고 집에 들어오는 것 같아요. 저는 요리를 안 하기 때문에 이제 무조건 사가지고 와 먹거나 아니면 밖에서 먹고 들어오거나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퇴근하고 나서 저의 일상은 이번 학기 동안은 풀타임 인턴만 하고 따로 수업을 듣진 않거든요. 그래서 뭐, 뭐 동아리 미팅을 하지 않는 이상 그냥 저만의 시간을 잘 보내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운동을 하거나 아니면 뭐 책을 보거나 아니면 놀거나 네, 알아서 잘 저만의 시간을 보내는 것 같습니다. 야근은 저희 회사는 이제 영, 다 인턴도 다 연구 쪽 연구직이라서 어, 실험을 늦게까지 하는 이상 뭐 그렇게 야근을 하는 경우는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좀 여름 인턴이나 파트타임을 구하는 친구들에게 좀 꿀팁? 이런 걸 좀 공유해보자면, 꿀팁은 아닌데 많이 보고 배우고 많이 물어보고 많은 정보 얻고 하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왜냐면 이 경험을 어, 어, 다시 할 수 있는 게 아니니까 어, 최대한 그 육 개월 아니면 뭐 오 개월 그 시간을 잘 활용을 해서, 아니 뭐 여름 인턴을 하면 뭐 두 달 정도 그 최대한 그 시간을 잘 활용해서 많은 걸 배워가는 게 이제 인턴의 제일, 이 인턴 과정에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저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Okay.
네, 드디어 퇴근을 하고 기숙사에 도착을 했는데요. 퇴근하고 나서는 대다수의 NTU 학생들처럼 과외를 하거나 현재 마케팅 동아리에서 진행 중인 social media management 프로젝트를 준비하는 것 같습니다. 인턴 생활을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이 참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만의 작은 꿀팁 한 가지를 말씀드리자면 일단 무조건 다 적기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회의가 끝나고 나서 작성된 노트들을 한번 다시 읽어보는데요. 그 노트들을 통해서 어떠한 내용들을 가지고 보고서를 작성해야 하는지, 보고서를 작성하는 중에 빼먹은 내용은 없는지 확인할 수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꼭 인턴 첫 출근하실 때 노트 하나를 가지고 가시는 것을 강력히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크사.
오늘의 프로젝트 준비는 제 minimalistic한 예, 책상 위에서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밴드의 컨셉과 잘 어울리는 사진들을 골라서 포토샵 작업을 해주었습니다. 이제 이 작업물들을 클라이언트들과 공유하고 오늘 하루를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찍은 인턴 브이로그가 여러분들에게 유익했기를 진심으로 바라며 오늘 하루는 여기서 마무리해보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안녕!
크사.